할렐루야. 부천회관교회를 섬기는 오해룡 목사입니다. 오늘도 삼토와 일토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충성스러운 하나님의 자녀로 세워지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마음에 담아 묵상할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인 요한계시록 8번째 2장 8절에서 11절입니다. 서머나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처음이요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이르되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요한 자라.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비방도 알거니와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탄의 회당이라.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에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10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아멘. 교회된 우리는 환난과 핍박이 온다 해도 믿음으로 이겨내야 합니다. 공중권세 잡고 있는 어둠의 세력이 강하다 해도 저들은 반드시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공의로운 하나님을 믿고 충성된 성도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생명의 면류관을 주실 것입니다. 사랑의 주님, 거짓과 불의로 가득한 시대 주님이 주시는 능력을 힘입게 하옵소서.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인정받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내게 하옵소서. 아멘.